안녕하세요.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도면 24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도면은 실제 치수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현재 도면의 치수와 A, B 공차의 위치는 실측과 추정에 의해서 작성된 것입니다. 실제 시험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도면을 받으면 자동으로 할 일, 첫 번째, 공차가 적용될 영역인 A값, B값을 확인합니다. 두 번째, 주서를 읽어보고 주서가 지시하는 내용이나 치수 등을 확인합니다. 세 번째, 입체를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 1번 부품, 2번 부품의 기준 도면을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점에 고정시킬 스케치를 결정하고 단순화하여 작업합니다. 먼저 A값, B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부품 좌측 도면에 보시면 A값과 B값이 모두 2번 부품에 있습니다. A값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원회전축의 양쪽에 돌출된 부분 사이의 간격이 될 거고, 입체도에서 보시면 1번 부품의 최외각 간격이 됩니다. 따라서 1번 부품 아래쪽 좌측 도면을 보시면 이 최외각 사이의 거리는 40mm, 따라서 A는 40, 그리고 B값은 이 슬롯 형태의 홀 사이를 관통하는 회전축이기 때문에 1번 부품 아래쪽 우측 도면을 보시면 이 슬롯의 반지름이 R3이 되어 있어서 B값은 지름값으로 바꾸면 6이 됩니다. 자, 그리고 24번 도면에서 주서는 저희가 없는 걸로 가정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스케치할 기준 도면을 정해야 되는데 1번 부품 같은 경우에서는 첫 번째 도면과 아래쪽 좌측 도면 두 개 다 기준 도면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치수 정보가 많은 요 두 번째 이 도면을 가지고 기준 도면으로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2번 부품 같은 경우에 원기둥을 그려야 되니까 당연히 우측 도면을 사용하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점에 고정시킬 스케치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회전축을 중심으로 하기에는 이 도면은 조금 무리가 있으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1번 부품의 아래쪽 좌측 도면을 보시면 가로 40에 세로 20짜리 사각형 기준으로 아랫면 중점을 원점에 고정시킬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이 안쪽에 작은 사각형 가로 32에 세로는 전체 20에서 4를 빼니까 16짜리, 즉 40에 20짜리 사각형을 그려서 아랫면을 원점에 고정시키고 32에 16짜리 사각형을 그려서 이 40에 20짜리 사각형 윗면에 중점으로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 그리고 양쪽 폭을 입력해 주면 위치가 고정될 거고요. 이걸 가지고 extrude를 해서 이 30mm만큼 extrude를 해서 기본 입체를 만들어 주고 옆면에 슬롯을 만들어 줄 겁니다. 슬롯 같은 경우는 정보가 지금 원의 중심점과 중심점 사이의 간격 14mm 돼 있습니다. 이 부분하고 높이는 12mm 이 부분을 이용할 거고요. 근데 단지 저희가 중앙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center to center slot보다는 center point slot으로 작업을 해서 위치를 고정시키고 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부품 같은 경우는 비교적 간단한데요. 일단 6파이짜리 원 하나, 11파이짜리 원 하나를 그려서 위치는 이 슬롯과 슬롯 사이의 중심 위치에 맞춰 줄 거고요. 이 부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간에 여기 선이 하나 있는데 이건 chamfer에 의해서 생긴 선이기 때문에 스케치에서는 그리지 않고 입체를 만드는 과정에서 chamfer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모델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reate Sketch를 누르고 1번 부품의 기준 도면을 정면도로 선택했으니까 XZ 평면 빨간색과 파란색 축 사이의 평면을 선택합니다. 자, Two Point Rectangle 단축키 R 눌러주고 임의의 위치에서 세로 20, 가로 40짜리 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위치 고정을 위해서 구속 조건 중에 midpoint 구속 조건, 사각형의 아랫변과 원점을 고정시켜 줍니다. 두 번째, 다시 단축키 R 눌러주고 임의의 위치에서 세로 16, 가로 32짜리 사각형을 만들어 줍니다. 또다시 위치 고정을 위해서 midpoint, 이번에는 32짜리 사각형의 윗변, 40짜리 사각형의 윗변을 고정을 해주면 위치 고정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Modify Trim을 써서 불필요한 부분 제거. 자, 그리고 이제 치수 입력 확인해 봐야겠죠. 일단 안쪽 사이 간격 32, 바깥쪽 40, 전체 세로 높이 20, 그리고 바닥면 사이의 간격이 4mm이기 때문에 이 4하고 16 더해서 20 되죠. 그리고 양옆에 사각형의 폭 4mm 고정시켜주면 일단 1번 부품 기본 스케치가 끝났습니다. 자, Finish Sketch를 누르고, 자, Extrude. 자, 1번 부품 위쪽 도면을 보시면 30mm 나와 있죠. 자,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자동으로 하는 일 있죠. Direction symmetric으로 바꿔줄 것이고, 자, 두 번째 measurement를 full length로 바꿔줄 겁니다. 도면의 치수를 그대로 입력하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하는 거죠. Full length로 바꿔주고 distance 30 이렇게 해서 OK 버튼. 기본 도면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fillet chamfer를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자, 먼저 fillet 윗면에 작은 모서리 4군데에 fillet이 적용되어 있으니까 fillet 7mm 적용을 시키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 안쪽 바닥 부분에 보시면 chamfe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Modify의 chamfer를 선택해 주시고 바닥면 안쪽 선택해서 chamfer는 3mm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fillet 바닥면 바깥쪽에 양옆 모서리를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양옆 모서리 선택. 그리고 이 부분 fillet은 5mm 이렇게 적용을 해주면 일단 기본적인 입체가 만들어졌고요. 자, 이제 슬롯을 그려야 되는데 슬롯 같은 경우에는 양옆에 정중앙에 그려서 홀을 뚫으면 되겠네요. 자, Create Sketch 누르고 이번에는 YZ 평면을 선택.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슬롯, 원래 center to center slot이 치수상으로는 유리하지만 정중앙을 맞추기 위해서 저희는 center point slot을 선택해주고 원점과 일치하게 위치하기 때문에 녹색선 위치에 임의의 점에서 클릭, 그리고 14의 절반인 7mm 클릭하고 폭은 6mm 하고 엔터, 이렇게 작업을 맞춰주면 되고요. 자, 높이는 원점에서 중심점까지의 높이 12mm 맞춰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점과 중앙에 일치하기 위해서 수직 수평 구속 조건으로 슬롯의 중심점과 원점을 고정시켜주면 완성이 됩니다. 자, Finish Sketch를 누르고 Extrude, 이번에도 direction은 symmetric으로 하되, 자, hole이기 때문에 관통할 수 있게만 하면 되죠. 치수 따로 입력할 필요 없이 이렇게 관통하게 작업을 해줍니다. 자, 이제 대부분의 작업이 끝났고 가장 중요한 부분 비번호 입력해야겠죠. 시험장에서 부여받는 비번호 입력. 자, 일단 안쪽 바닥면을 선택해 주고 Create Sketch의 텍스트, 그리고 범위는 대충 이 아래쪽 사각형 안쪽 바닥면을 선택해 주고요. 자, 시험장에서 부여받은 비번호 입력해 주고 크기는 그림으로 봐서는 좀 작아 보이니까 7mm 정도로 작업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Alignment 부분 중앙으로 맞춰주면 되겠죠. 네. Align Middle 그리고 Align Center 이렇게 해서 위치 작업해주고 OK, Finish Sketch. 자, 이제 음각으로 파줘야 되겠죠. Extrude 선택. 자, 보시면 또 그냥 다른 면이 선택됐다 그러면 Extrude 옵션 창에서 이 X표로 해제해 주는 게 편하다 그랬죠. 해제해 주고 그 숫자만 클릭, 그리고 마이너스 1값 입력해서 음각으로 작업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부품이 완성이 되었고 바로 빠르게 2번 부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ketch를 누르고, 자, 이 축이 2번의 원기둥 축이 슬롯 사이를 관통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YZ 평면 선택해 주고요. 우리가 자동으로 하는 일 있죠. Create에서 Project로 기준이 되는 위치를 따줘야 되기 때문에 슬롯의 양쪽 반원 두 개를 선택해서 따줍니다. 자, 이렇게 작업이 됐으면 1번 body 눈에 안 보이게 하고, 자, 우리가 6파이짜리 원점과 수직선상에 존재하기 때문에 6파이짜리는 녹색 축 사이에 임의의 점에 작용을 시키면 되고, 자, 수직 수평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먼저 수직거리 맞춰주고, 수평 같은 경우에는 슬롯의 중심을 관통하니까 이 슬롯의 프로젝트로 딴 원의 중심점과 이 방금 6파이짜리 원의 중심점을 맞춰주면 위치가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그려야 되죠. 바깥으로 돌출된 11파이짜리 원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이렇게 동심원으로 만들어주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을 해줬고 1번 부품 보이게 하고 단축키 extrude로 일단 안쪽 6파이짜리 원 가장 기니까 이 부분을 symmetric의 full length로 바꿔주고 2번 부품 좌측 도면을 보시면 60mm 확인이 됐네요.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 operation에서 이 부분이 new body인지 꼭 확인, join이나 이런 걸로 되어 있을 경우 1번 부품이 보이게 되었을 때 join이 되어 있으면 1번과 2번 부품이 결합하게 되죠. 그러면 이게 하나의 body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ew body 확인하거나 아니면 1번 부품을 안 보이게 만들고 작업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1번 부품 브라우저 창에서 body에서 눈 안 보이게 하고 extrude로 안쪽만 선택, symmetric의 full length 60 이렇게 해서 OK 버튼. 자, 1번 부품으로 위치가 맞는지 확인 한번 하죠. 확인됐고 다시 1번 부품 가려주고, 자, 스케치가 자동으로 숨겨진다 그랬죠. 그럼 브라우저 창에서 마지막 스케치를 다시 보이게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 extrude를 또 해줘야 되는데 안쪽이 비어 있고 바깥쪽 양 사이드가 안쪽이 이렇게 비어 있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출된 큰 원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예전에 했던 방식대로 전체 extrude 하고 이 속으로 비워지는 부분을 extrude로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아까 요 양쪽 원반의 두께가 6mm, 6mm 그리고 내부가 40mm였으니까 40 더하기 6 더하기 6 해서 52mm만큼 extrude 해주고 40mm만큼 빼주면 됩니다. 자, extrude. 자, 바깥 11파이 1 해주고 symmetric의 full length 자동이죠. 그 다음에 52mm만큼 만들어주고 다시 extrude 11파이 1 선택 symmetric full length로 40mm만큼 봐주면 2번 부품의 기본 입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공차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공차를 적용해 보려면 modify의 offset face, 이 회전축이 비공차가 적용이 되는 영역인데 안쪽만 선택하면 안 되고 돌출된 양쪽 바깥쪽까지 선택을 해야 되겠죠. 최대 공차인 마이너스 0.5 입력해서 공차 적용. 두 번째 A 공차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Offset face, 이 원반의 안쪽 두 면을 선택해 주고 최대 공차인 마이너스 0.5로 이렇게 줄여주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하죠.
이 개별 치수가 이 부분이 6mm씩 6mm씩 존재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안쪽으로 0.5mm, 0.5mm 이렇게 공차를 적용시키면 이 부분이 5.5로 변하게 되겠죠. 근데 대신에 이쪽 바깥쪽에 대한 치수는 없으니까 다시 한번 이쪽에서 또 0.5mm씩 바깥으로 내어주면 이제 전체 두께는 다시 6mm가 되니까 이렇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dify에서 Offset Face 선택, 이번에는 원반의 바깥쪽 두 부분 선택해 주고요. 이번에 0.5mm만큼 늘려주는 겁니다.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 값이죠. 이렇게 늘려주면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굳이 Inspect의 measure를 사용할 필요 없이 안쪽 면 클릭하고 반대쪽 면을 Shift를 눌러서 클릭을 하면 퓨전 우측 하단 화면에 이렇게 간단한 정보 같은 경우 나타납니다. 6mm 확인됐죠. 반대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안쪽 면 클릭, Shift 누르고 바깥쪽 면 클릭, 우측 하단 화면에서 6mm 확인. 네, 이렇게 해서 6mm 확인되었습니다. 자, 이제 1번 body하고 2번 body 위치 확인을 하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 마지막에 chamfer 적용해야 되겠죠. Modify의 chamfer, 이 원반의 양쪽 테두리 그리고 반대쪽도 양쪽 테두리 선택하고 chamfer는 1mm 적용, OK 버튼 누르고 1번 body하고 2번 body 사이 일단 눈으로 한번 확인하고 Inspect의 Section Analysis XZ 평면 선택해서 한번 최종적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일단 A 공차가 적용되는 영역 지금 표시되는 부분들 있죠. 확인되었고요. B 공차가 적용되는 영역 지금 안쪽에 회전축과 슬롯 홀 사이에 이 빈 공간 확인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까지 마쳤고 24번 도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공개도면 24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